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41절에서 44절과 시편 126편 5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천천히 또박또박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매어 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시편 126편 5절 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샬롬코리아 우리 52번째 한 달의 맨 마지막 주를 우리가 이렇게 지켰어요. 그러니까 52번째라고 하면 이거 4년째 함께 4년의 마지막 주에 이게 나누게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 멸망과 평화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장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의 장면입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엄청 환영을 했어요. 그러나 주님은 예루살렘을 두시고 우셨어요. 네, 우셨어요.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고 일어날 일에 대한 예견이 다르기 때문에 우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분명히 멘트 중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예루살렘아, 네가 이 평화에 대한 소식을 알았다면 좋을 뻔했다라고 말해요. 평화를 알았으면 좋을 뻔했다라고 말해요. 평화를 몰랐기 때문에, 참된 평화를 몰랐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너희들은 지금 본다고 하지만 지금 내 눈에 숨겨졌다라고 얘기하고, 평화를 못 보고 못 발견하기 때문에 일어날 일이 무엇입니까? 날이 이른다. 심판의 날이 이를 건데 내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할 것이다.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이니라.
평화에 관한 일을 알고 그 평화에 관한 것 때문에 보살핌을 받을 줄 안다 그러면은 이런 일이 생기지 않을 텐데, 평화를 모르고 평화에 대해서 눈을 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심판의 날, 보살핌을 받는 날을 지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회는 있을 때 잡으라는 말이 있어요. 할렐루야. 카이로스라는 게 신화에 나오는 어떤 그 등장 인물로 캐릭터화돼서 나올 때는 앞머리만 있고 뒷머리가 없어요. 기회가 왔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요? 앞에서 잡아야 돼요. 지나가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잡으려고 그러면 뒤에 머리가 없어. <laughs> 못 잡아. <laughs> 못 잡아요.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잡으라는 소리예요. 평화에 관한 소식에 대해서 들려오면 잡으라는 거예요. 평화의 기회를 잡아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평화를 몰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평화가 뭔지를 몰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였습니까? 그들도 평화를 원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로마의 평화였고 힘에 의한 평화였고 이스라엘 왕국을 위한 평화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는 평화에 대해서는 오해를 너무 많이 했어요. 로마의 집권자들은 로마의 힘으로 로마의 평화를 이스라엘에 심어놓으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로마와 더불어서 이야기를 하는 산헤드린이라는 종교, 정치, 복합체 리더십, 우리로 하면 청와대와 국회를 합쳐놓은 거예요. 이스라엘 그 산헤드린 공회에는 이 로마의 평화에 길들여질 때만 평화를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로마가 와서 한 대 딱 때리니까, 그러니까 산헤드린 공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은 로마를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리더들이 어떤 평화를 구가할 수밖에 없냐면은 로마의 평화의 기본 위에 자기들의 평화를 요구했어요. 거기서 보면 친로마파가 있어요. 로마의 정권과 연대를 깊이 한 사람들 누구였냐면 사두개인들이에요. 사두개인들. 예. 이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연대가 돼 있는 사람. 정치적으로 그런 관점을 갖고 있어야 계속 권력을 잡아갖고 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뭐라고요? 사두개인들이에요. 자, 바리새파가 또 있었어요. 바리새파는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하나님에 대한 경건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현실이 로마이고 사두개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 사람들에게 뭘 요구했냐면은 우리가 말씀을 대하고 회당을 차려가는 일들을 건드리지만 않으면 이 평화 인정해 줄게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 회당만 안 건드리면 내가 그냥 다 용인해 줄게, 이런 거예요. 예. 좀 쉽게 얘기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만 안 건드리면 니들 정권이 어떤 상관없어. <laughs> 우리 교회만 이렇게 살면 돼 라는 뭐 그런 거예요. 예. 이게 사두개인이었어요. 자, 근데 반면 이런 체제 자체를 마음에 안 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니, 왜 우리가 로마한테 영향을 받아야 돼? 우린 우리의 독립적인 그런 행동으로 이스라엘 나라에 대한 예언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식칼을, 이게 재미있게 식칼이라 그래. 이 사람들 열심당원을 내가 그래서 농담 삼아 식칼을 품고 다니는데 진짜 칼을 단도 같은 걸 품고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의 이름을 열심당원 그래. 열심당원. 이 사람들은 엎어야 돼. 이거는 우리 민족 전체가. 자, 이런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전체적인 흐름과 정권적인 흐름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예수님이 딱 들어올 때 우와, 메시아가 오신다 그럴 때 누가 제일 환영했을까요? 누가 제일 환영했을까요? 일단 로마로부터 온 분이 아니야. 그러니까 누가 제일 환영했어요? 열심당원 같은 사람들이 엄청 환영했고 이스라엘에 대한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환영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복종을 의미하는 주님이 들어오자마자 옷을 벗어요. 옷을 깔아요. 겉옷을. 그게 그런 뜻이에요. 아, 당신은 우리의 메시아고 우리의 왕입니다. 근데 기다려봤더니 로마를 무너뜨리기는커녕 로마의 세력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네. 아닌가 봐. <laughs> 그래서 마지막에 이 열심당원의 최고 우두머리격인 사람과 예수님이 같이 십자가에 딱 달릴 운명이었는데 누구를 꺼내달라 그래, 이 사람들이? 바라바. 아, 나를 좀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이런 사람들을 선동하고 정치적으로 선동하는 그 사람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예, 끄집어내요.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돼요? 죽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이 모든 것들에 사실은 죽으러 오셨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버렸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의 죄로 인해서 인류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서 죽으러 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해요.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피를 흘림으로 죄사함의 길을 근본적인 회복과 근본적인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 평화에 대해서 모르고 힘에 대한 평화, 우리 정당이 이기고 우리 정당이 이기면 평화가 올 거란 착각을 하고 이런 거 저런 거 다 싫고 우리 힘으로 일어난 주체 사상에 대한 얘기하는 사람들 일어나서 싸우는 것도 주님 마음은 야, 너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너도 아니다. 야. 너희들 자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 평화에 대해서 알았더라면 너희들 멸망하지 않을 거다. 너희들 태도 전체가 다 망하게 생겼다는 거예요. 앞으로 다 망한다. 봐라. 이런 소리예요. 무서운 예언이죠. 자, 그러면 이들이 얘기했던 평화는 자기 조건과 자기가 서 있는 자리에서의 평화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평화는 뭐였어요? 뭐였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지금 우리 세대 가장 평화의 중심은 누가 돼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아니 이게 지금 정치적으로 진짜 어려워. 예수님 다시 오시면 똑같은 얘기 하실 거요? 남산 위에 올라가실 거요? 어쩌면? 예, 거기서 피 흘림이 뭔지를 선포하실 거요? 예, 아마 그러실 거예요. 아, 우리 주님 되게 우리 계엄 뭐 이거 뭐 이거 어느 쪽이 맞습니까? 막 물어보고 막 이럴 텐데 주님이 피 흘림에 대해서 얘기하실 거예요. 이게 근본이다. 예. 모든 사람이 피 흘림에 대해서 하나님의 평화에 대해서 다 안다 그러면은 무슨 일이 생길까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마음과 영적인 태도가 다 변해버리면 여러분 그렇게 갈등하고 싶어도 못할 거려. <laughs> 그죠? 아, 이 대적이 친구로 보여주는데 어떻게 해요? 싸우질 못해. 막 예전에 뭐 이전 투가고 때리고 했던 것이 어떻게 돼요? 갑자기 말이 변해요. 때리는데도 그렇게 안 때려. 막 이놈의 XX 그러면서 막 했는데 이제는 막 싸울 때도 형제님 그러면 되시겠습니까? 뭐 이렇게 변해 있는데 어떻게 해요? 사랑의 혁명이 시작되는데 어떻게 해요? 네. 용서와 사랑과 희생을 통해서 인간 안에 끝없는 폭력과 전쟁을 만드는 적대감과 증오심과 이기심을 없애기 위해서 오셨어요. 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건 사랑입니다. 아가페의 사랑이고 십자가를 기초한 평화입니다. 이게 아주 당대에는 너무너무 의미가 없는 거야. 자기들한테 지금 여기서 필요한 게 그게 아닌데, 먹고 살 그게 너무 필요한 사람인데 예수님께 나갔는데 예수님의 보혈의 피에 대해서 얘기를 해. 아니, 주님 내가 오늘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데 왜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십니까? 구약 성경에도 그런 똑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었고요. 신약 성경에도 똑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시험 당할 때 먹고 사는 문제를 가지고 와서 돌을 떡으로 만들라 그러는데 예수님 뭐라 그래요? 먹고 사는 것, 빵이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말씀이 중요하다란 말이에요. 오늘 나한테 당장은 빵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네, 우리 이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당장 우리 평화, 현실적 평화가 중요한데, 힘에 의한 평화가 중요한데, 아, 예수님 왜 이러세요?
궁극적으로 보면 예수님 말이 맞아요. 너희들 이렇게 살다가 보면 70년이 되면은 너희들 다 망해. 너희들 미래가 완전히 끝난다니까. 그렇게 살면 죽는다니까. 평화에 가는 거 너희들 알아야 돼라고 말하는 거예요. 삶을 돌이켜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이들은 권고받는 때를 몰랐다라고 말해요. 권고받는 때. 언제가 권고받는 때? 예수님이 가까이 온 때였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변화의 때와 축복의 때는 언제냐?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예수님께서 내 삶에 가까이 오실 때예요. 이게 권고받는 때고 회복의 때예요. 내 인생 가장 변화의 때, 복된 때가 언제냐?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때예요. 예, 그건 언제일까요? 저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지금. 어디 있어요? 여기. 예, 2025년 1월. 예, 가장 가까이 하는 때가 되길 축복합니다. 평화를 알고 권고받는 때를 아는 그런 인생이 돼야 돼요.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평화를 주시고 때를 변개시켜 주실 거예요. 사도행전 27장의 말씀에 보면은 276명이 한 배를 타고 갑니다. 예, 이 배는 로마인들, 또 죄수를 호송하는 죄수들, 예, 로마인들과 죄수들의 배예요. 여기 뭔 관심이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 여기 관심을 가져요. 왜 가져요? 왜 갔습니까? 바울 때문에 그래요. 바울 때문에. 바울이 거기 있어서 그래요. 하나님이 대한민국에 관심을 만약에 가진다 그러고 선하게 괜찮다, 얘들 다 살 거다라 말하려면은 누가 필요해요? 예수님의 신부가 여기 있다면 주님께서 평화를 주시지 않겠어요? 그죠? 너무 중요한 거예요. 또 왜 우리 시각으로는 이쪽 일인데 왜 여기를 얘기하시지 않는데 나중에 보면 이게 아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이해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AD 70년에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알았어요. 이 예언을. 이 예언을 다 알고 있어서 예루살렘 주변에 쫙 로마군이, 티토 장군이 68년 이후로 쫙 와서 둘러버렸어요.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언을 알고 있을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게요? 다 대비를 하고 다 나갔어요. 다 나갔어요. 그때 살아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고집부리다가 다 죽습니다. 100만 명이 죽어나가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죽었어요. 거의. 나머지 사람들은 로마에 끌려갑니다. 그 사람들이 지은 로마의 건축물, 끌려간 사람들이 지은 로마의 건축물, 예, 전화로 세웠다 그래서 콜로세움이라는 뭐 농담도 있는데 콜로세움, 콜로세움, 예, 예, 콜로세움. 그런 거예요. 인생이 그렇게 변해간 거야. 예, 주님이 아파하는 거예요.
지금 정말 평화를 알았으면 좋겠다. 지금 정말 권고하는 때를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야 멸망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교회 될 때 멸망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세상과 분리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나 교회가 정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지고 언제든 어느 상황이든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을 살아간다 그러면 이 나라는 변하기 시작할 겁니다. 1%도 안 되던 예수 믿는 사람들이 1907년 부흥을 경험하고 1919년에 3월 1일에 절반 가까운 사람들이 33인 민족 지도자 반열에 올라갔어요. 예수의 마음 때문에 이거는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라고 발견한 사람들이에요. 출애굽기 2장 24절 말씀을 좀 마무리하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집트면 이집트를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바벨론이면 바벨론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바벨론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분노하지 않고 이 모든 것 뒤에 손은 누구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 모든 상황을 변개시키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에요. 이 모든 상황에서 구원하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는 누구한테 하는 거다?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정당 정치처럼 광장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어디서 해요? 골방에서 하는 거예요. 골방에서. 하나님 앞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자, 그랬더니 하나님이 한 사람을 시작해요. 하나님 지금 좀 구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생각보다 시간이 길게 생각을 많이 하세요. 우리는 오늘 당장인데 주님은 먼 거리를 보고 만들어 가세요. 아, 주여 도와주십시오. 그랬는데 내가 구원할 자를 준비하겠다 그러고 이제 모세가 태어나게 <laughs> 애기로 태어나게. 네. 아, 하나님의 시간을 많이, 주님 앞에 현재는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현재처럼 보이시는 차원이 다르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모든 날의 의미를 다 알고 계신 분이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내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야, 하나님께서 계획이 있어. 너무 힘들어하지 마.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어. 근데 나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힘든 거야. 오늘 당장 해결 안 되는 것 같아. 출애굽기 3장 9절 10절이에요. 그래서 이제라고 말해. 이제 내 입장에서는 너무 지금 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때가 있어요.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을 부르짖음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를 괴롭히던 학대도 내가 보았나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예, 바로한테 보내서 이제, 근데 그때는 태어난 모세마저도 자기를 안 믿었어요. 설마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시간이 됐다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됐다. 여러분, 신앙은 신비가 있어요. 뭐냐면 내 경건을 막 쌓아서 내가 할만하다라고 생각하는 그거 하나님 안 믿으세요. 성경 자세히 보세요. 언제 하나님 나와서 소명을 주냐? 솔직히 살짝 별 희한한 짓을 하고 있을 때 등장을 하세요. <laughs> 나는 안 되는 것 같은데, 혹은 이씨 뭐야 이런 느낌이 있을 때. 베드로는 어땠어요? 나는 분명히 실패자더라 확신을 해서 돌아설 때 찾아오세요. 성경 이야기를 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열심이고 하나님의 주도권이 있어요. 이게 신비예요. 신앙의 신비예요. 내가 한다라고 할 땐 하나님 사실은 할 수 있다, 막 기도도 하고 막 능력도 있고 막 나타나고 안 쓰세요. <laughs> 그럼 그 마음으로 일하게 되기 때문에 안 쓰세요, 진짜로. 이러든 저러든 주님의 특별한 섭리 안에서 아, 이건 소명이구나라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고 걷게 힘 다 빼놓고 걷게 만드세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절망도 못하게 만들어. <laughs> 빨리 달리지도 못하게 만들고 포기도 못하게 만들어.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과 보조를 맞춰서 이렇게 달리게 하시는 솜씨가 탁월하신 분이세요. 그분의 시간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 돌보시기로 결정하니까 구원과 해방이 나타나요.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대체로 보면 늘 우리는 내 편이냐 네 편이냐 자꾸 갈라요. 내 편이냐 네 편이냐, 내 생각 방식이냐 네 생각 방식이냐. 여호수아도 여리고성을 이제 전쟁하러 딱 가는데 하나님이 나타나니까 천사가 나타나니까 내 편이냐 저쪽 편이냐 물어요. 천사가 뭐라 그래요? 야, 나는 네 편도 아니고 저쪽 편도 아니다. 나는 위로부터 왔다. 무릎 꿇어. 신발 벗어. 그게 여호수아서 5장의 멘트예요. 네. 무릎 꿇어. 신발 벗어. 이 편도 저 편도 아니야. 지금 평화와 지금 승리는 아래로부터 대해서는 이전 투구야. 안 될 거야. 위로부터 와야 돼. 위로부터. 그러려면 네가 먼저 줄 서라고 말하는 거야. 누가 전쟁은 항상 하나님께 먼저 줄 서는 쪽이 이깁니다. 남녀 간의 싸움도 누가 이긴지 아세요? 먼저 하나님한테 무릎 꿇고 줄 서면 이겨요. 이게 신비합니다. 사랑으로 줄을 빨리 서는가? 그러면 이긴다니까요. 아주 신비한 일이에요. 네. 내 발에 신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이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 그대로 하느라. 그리고 승리가 나타나요. 그 승리는 누구의 승리예요? 나의 승리예요? 아니, 주님의 승리예요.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승리가 나타나도록 기도를 해야 돼요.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의 사람으로서 마땅히 기도해야 될 것들 기도하고 주님이 우리 이 세대의 진짜 왕이신 것을 믿어야 돼요. 그렇게 믿고 인정해드리고 순전한 기도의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그런 의미에서 이런 상황인데 일합니까 할 때 아니야. 지금 네가 일할 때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가 기쁨으로 단을 거둘 거야. 환경 보지 마. 상황 보지 마. 이 위기는 기회가 될 거야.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될 거야 라고 말하면서 너 나와 함께 꿈꾸지 않을래? 저는 이 한반도 한국이 잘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잘 될 것 같아요. 과거에 드러내지 않고 말하지 않았던 다 얘기해버렸어. 속에 있는 막 분노의 이유들 다 드러내버렸어. 믿지 못하는 이유도 다 드러내버렸어. 이제는 무슨 얘기를 해도 서로 다 알아. 상대를 잘 싸우기 위해서 상대를 막 배워, 공부해. 저 사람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를 막 공부를 해. 이제 조금만 더 가면 교회가 교회다워지면 하나님의 역사를 변곡점에서 확 바꿔버리면서 새로운 일을 행할 거라고 믿어요. 낭만적 평화론 얘기를 하는데 낭만적 평화론이든 전쟁론이든 사실 힘을 의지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진짜 힘은 미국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에요. 누구라고? 예수 그리스도. 네. 예수님께 의지해서 우리는 평화와 사랑을 얘기하기 시작할 때 그런 시대는 변하게 되고 인생도 변하고 삶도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2부 예배 때 어느 형제가 그래요. 탈북을 했다가 예수님 만나고 예수의 사랑이 뭔지를 경험하고 다시 북한에 들어가요. 탈북이냐 안 탈북이냐, 나 살아야겠다, 나 죽겠다, 이 문제가 아니라 예수의 복음을 발견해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친구한테 이름을 줬어요. 모세. 그래서 출애굽기 3장 10절 똑같은 말씀을 줬어요. Let my people go. 내 민족을 가게 하라. 재탈북을 할 때 하나님 주셨던 음성이 뭐냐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아닙니까? 그들이 하나님 돌보는 백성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먼저 추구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예, 어렵고 힘들더라도 소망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추고 그의 마음을 따라가는 신실한 주의 종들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참된 은혜가 우리 삶 안에 머물 줄로 믿습니다. 연말연시에 더 깨어서 주님을 더 사랑하는 주님의 종들 되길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헌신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참된 평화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알기를 원하고 주님을 더욱 인정해 드리기 원하며 주의 임재와 주의 목소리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경건의 능력은 한계가 너무나 많습니다. 때마다 시마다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얼굴 보며 우리가 누구인지를 발견하며 힘있게 살아가며 소망의 증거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십시오. 아침 일찍 나와서 또 예배하며 아이들 섬기는 우리 선생님들, 사역자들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들의 가정 가운데 복의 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 보며 승리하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